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문태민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 케이엠더블유고요. 코드번호는 032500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오후 12시 33분이고요. 일단은 케이엠더블유 관련해서 제가 종목분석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저번 주에 뭐 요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요런 기사가 나왔는데 5G 이제 이동통신 부품 장비주가 주가가 일제히 상승을 하고 있다. 예, 우상향을 계속하고 있죠. 그래서 코로나19로 주춤했던 5G 설비 투자가 재개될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면서 매수세가 몰리고 있다. 그래서 김홍식 하나금융투자 기업 분석실장은 일부 회사가 버라이즌에서 매출이 발생하는 것으로 추정이 된다며 미국 수출이 시작됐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다고 설명을 했고요. 총 450달러, 약 49조 원에 달하는 5G 주파수 경매가 시작됐다는 점도 투자 심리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주봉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 차트를 보면은 여기서부터 계속 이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가격 조정 받는 게 아니고 시간 조정 받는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부터 이제 계속 우상향 하다가 여기 부분도 대기 매수세가 많이 몰리니까 대기 매수세가 강해서 거래량 터져주면서 세력들이 다시 올려서 지지를 해줘서 마감을 하는 그런 차트를 띄고 있고요. 여기 부분도 많이 떨어졌지만 다시 보합권으로 마무리하면서 반등으로 이제 이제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 주봉도 항상 5일선, 뭐 21선 평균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5일선하고 21선 평균 세력들이 계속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도 똑같아요. 이제 5G가 왜 이렇게 좀 미비했냐, 주가가 왜 계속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급등락이 좀 심했고, 그리고 왜 주가가 한번 뭐 이렇게 슈팅이 나와준 적이 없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일단 케이엠더블유 같은 거는 5G 중에서도 대장주로 분류가 돼요. 그래서 보시면 시가총액이 무려 3조 정도 됩니다. 그래서 5G 관련주 중에서는 굉장히 이제 규모가 크다라고 보실 수 있고, 지금 외인하고 기관계가 계속 매수를 하고 있고, 개인 물량은 좀 매도 물량이 많습니다, 현재. 그래서 이제 세력들이 지속적으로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보이고, 어제 이제 보시면은 개인 물량 많이 빠졌죠. 여기 떨어지는 거 보고 많이 빠진 다음에 개인 이제 외인하고 기관계가 많이 올려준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항상 개인 물량이 많이 빠진 다음 날에는 주가가 조금이라도 오른다, 양봉을 그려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케이엠더블유 처음 이제 보신 분들 때문에 제가 종목분석 한번 해드리자면, 일단 시가는 77,700원이고요. 시가총액은 3조 941억 원입니다. 그리고 밑에 종목분석 한번 보시면 여기 부분도 29배에서 71배로 2019년 대비 더 늘어났습니다. 이게 말씀드렸죠. 과소평가 혹은 과대평가를 나타내는 척도라고 말씀드렸고요. 한 2배에서 3배 정도는 괜찮습니다. 근데 막 10배, 100배 이렇게 가는 거는 굉장히 과대평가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매출이 굉장히 좋은데도 이 퍼 수치가 만약에 뭐 29인데 막 7, 뭐 7, 6 요 정도밖에 안 돼. 그러면은 과소평가, 저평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출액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매출액은 많이 급감을 했죠. 2019년 대비 많이 급감을 했습니다. 왜냐면은 투자 지연 때문에 급감을 했다고 말씀을 항상 드렸어요. 해외나 일본이나 어디 홍콩 뭐 이런 등등등 5G 관련해서 이런 투자들이 굉장히 코로나로 인해서 지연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3분기 때는 좀 미비했으나 4분기 때 그래도 다시 원상 복구를 해주는 그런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케이엠더블유가 어쨌든 간에 21년에는 엄청난 성과를 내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단기적으로 보기보다는 좀 장기적으로 좀 봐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종목분석은 요 정도에서 마감을 하고 요 부분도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현금 배당 성향이나 현금 배당 수익률이 좀 존재를 했더라면 좀 이제 꼭지점에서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 뭐 지금 거의 없을 거예요. 근데 여기 부분에서 좀 물리신 분들이나 여기 부분은 거의 뭐 물리신 분들이 없겠네요. 여기 부분에서 이제 좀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저런 부분이 좀 존재를 한다면 그냥 장기적으로 좀 들고 가도 되겠다 생각을 하는데, 좀 단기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런 대장주 같은 종목보다는 가벼운 종목이 좋습니다. 대장주보다는 가벼운 종목이 좋아요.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근데 이제 케이엠더블유 같은 건 중장기로 봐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여기도 이렇게 급감하다가 보합권에서 세력들이 받쳐주고 그 다음에 시간 조정 받는 모습. 여기는 가격 조정이에요. 가격 조정 받는데 여기는 시간 조정. 저는 사실 어제 놀랬습니다. 여기서 제가 케이엠더블유 지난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은 여기 부분 잘 보시면은 제가 더 떨어지진 않고 분명히 다음날 좀 보합권으로 마감해서 쭉 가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게 좀 이게 맞아 떨어져서 저도 이제 100%는 아니었어요. 항상 뭐 100%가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맞아 떨어져서 참 감사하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우상향 하면은 세력들이 항상 전 대기 매수세가 강한지 보거든요. 거래량은 조금 많진 않더라도 그래도 요런 꼬리 내리는 차트가 많다고 제가 말씀드리면 어떤 걸 설명드렸죠?
개인 물량들이 많이 빠져도 세력들이 다시 올린다. 값이 많이 싸졌기 때문에 바로 올려버리죠. 그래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월요일 날도 계속 이런 식으로 보합권으로 계속 우상향해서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체크를 해주셔가지고 주식 하시는데 좀 대응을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지지선 같은 경우에 한번 봐드릴게요. 지지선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봐주시면 됩니다. 지지선은 68,395원까지 봐주시고 여기 밑으로 만약에 빠졌다 하시면 비중 축소 하시거나 아니면 추가로 물타기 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체크를 잘 해주시고요. 이거 케이엠더블유 관련해서 제가 주기적으로 계속 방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체크 잘 하셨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을 토대로 다음날 방송 때 관련 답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해 보시면 상단에 AP투자연구소라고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깜빡깜빡거리는 무료 추천 종목 여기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밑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뭐 저희는 이제 투명하게 저희 소장님께서 이렇게 공개를 해주시기 때문에 뭐 오늘 날짜, 뭐 어제 날 그 금요일 날짜 한번 봐볼게요. 금요일 날짜도 이렇게 뭐 금요일 무료 추천 종목 18.82% 이전 2승 이렇게 두 종목 나가서 두 종목이 다 올랐다. 이런 식으로 나와지고요. 그리고 무료 추천주 당일 9시부터 실시간 댓글로 시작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미국 나스닥하고 뭐 나스닥 이제 미국 지수가 어떤지도 이렇게 나타내지고요. 그리고 이 내용도 나와요. 미국 전일 미국 지수는 혼조세로 마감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장시작 30분, 20분 이런 식으로 계속 나와줍니다. 그래서 현재 시간 9시 신테카바이오 현재가 21,000원 기준 매수 이렇게 나오고요. 두 번째는 9시 1분 휴켐스 현재가 24,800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 주가 그 차트도 이렇게 항상 같이 함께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금요일 오전 9시에 추천드렸던 종목 추천 매수가 21,000원에 제시해드렸고 추천 매수가 대비 8.91% 상승했습니다. 신테카바이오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쭉 이렇게 내려보시면 뭐 금요일 무료 추천 종목 두 종목 추천해 두 종목 모두 수익 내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올 때도 있고요. 만약에 이렇게 되면 뭐 3전 3전 2승 1패 뭐 이렇게 나오는 거를 만약에 확인하셨다 그러면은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 쭉 이렇게 내려보시면 이런 식으로 금일 무료 추천주 세 종목 추천하여 두 종목 수익 한 종목 보유 비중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이런 식으로도 이제 개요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보유기간 만약에 물렸다면 어떻게 들고 가야 되는지, 그리고 1차, 2차, 3차도 나오니까 요거 매수 매매 전략 가격표 이거 소장님께서 직접 이렇게 짜가지고 항상 올려주시니까 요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그리고 요런 것도 리징 특징도 한번 익혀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내려보시면 이런 식으로 장초반 증시 상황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메시지가 꾸준히 이렇게 나오니까요. 뭐 사실 마이너스가 많이 나서 마이너스를 좀 많이 하고 싶거나 아니면 단기적으로 좀 수익을 창출해서 내가 목돈을 좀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들은 AP투자연구소 들어오셔가지고 무료 추천 종목 받아보시고 수익 내서 그래도 어느 정도 그 성과가 나와서 좀 불편함을 해소했으면 좋겠습니다. 또는 이제 수익 많이 내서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좀 경제나 이런 쪽으로 상황이 좀 괜찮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AP투자연구소 검색하셔가지고 종목 이렇게 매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